오늘 별로, 아, 오늘 좀 섹시한데? 아우레님도 오 개월 구독량이 꼬마다냥 감사합니다. 이미 좀 많이 기다리신 것 같아가지고. 절망하는 비둘기님도 육 개월 구독량이 어서오세요.
새봄님 오랜만. 다음 달에 퇴사합니다. 오예.
축하해요. 축하합니다.
새봄추 트입의 미션이 너무 많이 쌓여 있습니다.
미션이 근데 뭐야?
빨리 미션 진행해 주세요.
저게 미션이 뭐예요?
유유.
여기 새로 생긴 것 같은데 저, 저거가 트입에서 따로 설정을 해야 돼요?
저거 십 분 안에 수락 안 하면 돈 날라가는 거야.
몰랐는데. 아, 미션이 켜져 있네. 근데 아, 제가, 제가 수락하는 거예요? 한 시간 안에 은돌이 나오면 만 원. 헤스티아 코스프레 만 원. 이거 일단 거절하고. 이쁘면 미션 성공. 아, 이거 받아들일게요. 이쁘면 미션 성공. 한 시간 안에 은돌이 나오면 만 원. 에킹? 뭐야 이거. <laughs> 뭐야 뭐야. 섹시 댄스? 섹시 댄스 거절할게요. 아니, 이쁘면 미션 성공인데 왜, 왜 안 줘? 바로 성공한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정수리, 정수리 무슨 쇼? 정수리 흠뻑쇼는 뭐야? <laughs> 뭐, 뭐 콜라를 머리 위에 부으라는 거야? 저기처럼? 얼굴 밭 거절하고. 나이 한 살 됐어. 아, 성공을 제가 누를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예쁘면 미션 성공. 제가 성공을 누르는 거예요. <laughs> 그럼 내가 지금 당장 칠만 오천 원을 받아가는 거야? 아, 좀 그렇다. 성공 한번 눌러볼게요. 예쁘면 미션 성공. 그럼 어떻게 돼요? 예쁘면 미션. <laughs> 꼬마랑 찡긋. 저게 지금 안, 양심. 아니야, 방금은 양심 있었어. 방금 양심 있게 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거절하겠습니다. 넘어가겠다. 아, 먹튀 이런 게 문제가 많아서 그런 것 때문에 좀 방지해서 이렇게 한 거예요? 아, 근데 이제 반대로 스트리머가 먹튀가 <laughs> 가능해졌다. 제발 섹시하면 만원.
와.
섹시하면 만원? 오늘 별로, 아, 오늘 좀 섹시한데? 야, 오늘 좀 섹시하지 않나요? <laughs> 아님 말고. 그거 미안하게 됐수다. 아, 파파존스, 아, 저기 파파존스 사장님 저 안 먹어요. 생뚱맞게 갑자기 파파존스야. 섹시하면 만원? 사람들이 섹시하지 않다 그래서 거절하겠습니다. 많고 많은 하면 만원. 많고 많은. 감사합니다. 이제 미션은 끄자. 아, 슈마메 오늘 안 할 거라서 오늘 영도 나오면 만원? 내일 어크 안 합니다. 이만 원 거절. 자, 이제 미션 창은 좀 닫도록 할게요. 왜냐면은 자기들이 슬슬 원하는 이야기들을 <laughs> 하기 시작해서 어, 더 있으면 이제 또 <laughs> 뇌절될 것 같아가지고. 히든 미션 새봄추는 머리를 긁었다. 머리 맨날 긁어. 성공이야. 내 맘대로. 됐어요. 미션은 다 쳤습니다. 참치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맛있어. 맛있다.